안녕하십니까 오토 주닝 샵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주닝은 그랜드 스타렉스 삼밴 자작 캠핑카 구조 변경 대행 주닝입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자작으로 캠핑카를 제작하여 방문해 주셨습니다. 금액은 대행비 35만원, 검사비 12만원, 그리고 개별 소비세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오토 튜닝샵에서 많은 서류 처리로 일사천리하게 구조 변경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이상 오토 튜닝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